야, 할 거면 해.
아, 가, 가. 네, 근데.
어, 싸워, 싸워, 싸워. 나 버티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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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야, 지렸다.
평타?
아니, 집 갈게.
와, 이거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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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기? 인기? 나이스.
나이스. 됐다. 그래.
나이스.
진짜 나 희생했다. 너 줬다.
요시가 끌어들임 어땠어? 어.
아, 너 노틸러스
다 뛰고 있긴 해.
나 안 죽었어. 얘 플래시 있다?
응.
나도 플래시 있긴 한데.
아씨, 잠깐만. 실수. 오케이.
어, 플래시 Q 데미지.
나이스.
못할 줄 알고.
플레드 할만해?
어, 나도 나도. 아니, 그래도 안 할만.
그치.
나이스.
뭐야?
아, 얘는 얘는 뭐임? 씨발. 아니, 세 명이 세 명이 삼 대 일하고.
우와, 이게 걸려?
아까는 일 킬밖에 안 줬어.
인정. 근데 이제 육 렙 돼서 진짜 우리가 위험하지만 이제 보여줘.
근데 바, 바루스 궁 없어요 지금?
대포 먹을.
네, 뭐라고요?
못 먹죠?
바루스 노궁?
여기 카타.
아, bottom 빠져, bottom 빠져, bottom 빠져, bottom 빠져, bottom.
알았어, 알았어.
Nice top. 그래도 아칼리 코인이
아이고.
왔다 갔다 카타리나 왔다 갔다 존나 하게 그냥.
통하고 있어.
구나. 원래 남편이 암살자라서 예작 예작하기 힘들어.
빨리 카타 봐야 된다, 쌀 때.
카타 더 더 더 더만 깔아줘. 개꿀.
더 깔았어, 더 깔았어.
속도 하긴 해봐.
Nice, nice, nice.
바루스 봐야 된다.
이거 빠지면서 이거 그냥 꼭 안 죽여도 되거든?
캐트 살려, 캐트 살려.
어, 나이스, 나이스.
나 발작 일 초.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주진님.
나이스.
잘 눌렀다.
못 끝내겠지? 바로 먹고.
와, 준식아 삥뽕 지렸다.
응.
약하게 좋았다. 어, top에 애들 그냥 모습 보여줘. 얼굴 보여줘. 다 top에서.
나 좀 한입.
들었다.
나텔 안 탈게.
어, 어. 오면 타줄게, 오면 타줄게.
잡았어?
어,
아, 쟤 어디 갔다?
나이스.
여기까지, 여기까지.
쳤어, 바로 쳤어.
아, 나도, 나도.
너희 맞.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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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끝내. 나이스.
아, 끝났다. 아,
나이스.
이거지.
이거야.
이게 게임이지.
피가가 내.
일단 내가 아쉬해서 애들한테 막 해.
어, 진짜 존나 세네.
내가 다이아 물게. 다이아 물게. 어, 나이스. 나 이제 죽을게.
뭐야, 이 새끼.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방금 뭐야, 방금 뭐야.
뭐야?
개멋있었다. 어?
다 이겼잖아.
나이스.
먹냐 한 번이면 다 죽는 거야 그냥.
아, 존나 쩔어.
어이!
와, 와.
허이!
나 딜을 안 하는데 게임이 이겨, 씨발.
아!
좋겠다.
쟤 나중에 실화임?
이게 안 죽어?
그러니까.
해도 마, 눈 마주치는 순간 죽지 않을까? 어?
와, 존나 세네 진짜.
어?
근데 이, 만약 저, 저딴 캐릭터한테 은신까지 준다?
오, 진짜 왜 이렇게 세? 아니 왜 이렇게 세?
그러니까 만약 저, 그러니까 만약 저딴 캐릭터한테 은신까지 준다?
안녕 자야야.
아, 안녕 자야야라.
자야야.
아니 지금 폭탄 폭탄 던지잖아.
자야 불쌍해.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와 진짜 진짜
나였으면, 나였으면 세 번째 롤 잡았어.
아니네 진짜.
혹시, 혹시 자야 울었어 방금?
어, 나였으면 울었어.
글쎄라니.
글쎄요.
글쎄.
아이씨. 블레시 좀 서운하네.
아 이거 안돼 안돼.
못다.
아 너무 안 죽어 얘네.
여기 완전히 걸렸거든?
어.
아니 안되겠다 안되겠다.
아, 카르마가 근데 진짜 너무 안 뒤진다, 쟤.
아 뺄게 그냥.
우리가 제 제가 그냥 마저들만 올렸어. 우리가 마법팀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나이스 자야야 너가 만들어낸 거다 너.
아, 고맙다 자야야.
너가 만든 거야.
노틸 어차피 쟤네도 노틸한테 많이는 못 써.
한번 빼고.
어, 조심, 조심, 조심. 에, 어.
텔로 와라 텔로.
아 이거 먹고 그냥 하면 될 것 같아.
이거 용 그냥 칠게.
오.
나이스. 먹었어 먹었어 용 먹었어.
어 살짝 빼도 돼 살짝 빼도 돼. 싸움 안 좋아.
응 안돼 이 새끼야. <laughs> 바로 공포.
누구지 걸어놓긴 했는데. 나이스. 끝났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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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거든.
개꿈
나이스 나이스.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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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아무도 안 죽어 버리잖아.
아 이거 내가 막을게. 뭐야 이거?
야미.
나 올라프 내려갔다. 정글 터는데? 정글? 아래 정글 다 먹고 와라 상대편 거.
우리도 우리도 그냥 얘네 거 다 털어.
뭐야?
나이스.
아, 쏘리, 나 죽었. 아, 이거 쏘리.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야, 작초 나왔어, 이 새끼.
진짜 그냥 범접 불가인데, 범접 불가. 그냥 지금부터 라인이라도 그냥 무한으로 지워라. 내가 보기에 그게 최선이다.
어, 내가 그렇게 하고 있는데 라인 지우다가 뒤질 것 같은데?
오, 오, damn.
찌기로 줘.
좋은 조합이었습니다.
오.
예, 쏘 좀 잡아줘.
잡아줘?
나 치료 못 참았어.
에이스.
미친 거 아니냐고.
Baiting 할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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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한다?
아, 나 너무
오, 미친.
나이스. 미쳤다.
나 baiting 했어. 나 baiting 했어.
나이스.
나는 그냥 쫄아서 뛰었어.
Baiting해, baiting해.
어?
Let's go.
미쳤다.
너무 잘 들어가.
너무.
Nice.
아, 그거 왜 안 잡히냐? 에이씨.
맛있다.
어.
거기 있을 때 절대 우리가 질 수가 없는데 그냥?